안녕하세요. 별언니 피부상담소의 별언니입니다. 저희 병원이 포텐자 레이저 다이아몬드 리프팅을 런칭한 지 몇 달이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오늘은 그분들 후기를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되게 정말 많은 분들이 시술을 받으셨는데 지금까지 단 한 분도 시술 결과에 불만족하신 분이 없으세요. 다들 너무 좋아하세요. 특히나 얼굴살이 많이 없으신 분들 중에 지방이식이라던가 필러라던가 이렇게 너무 많이 변하는 거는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특히 얼굴살 그렇게 없는 분들은 보통 몸도 마르셔서 그분들이 얼굴만 이렇게 빵빵해지면은 자연스럽지 않거든요. 그런 분들이 시술하시고 나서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한 분은 시술하고 한 달 뒤에 오셨는데 사실 처음에는 시술하고 그냥 얼굴이 좀 반짝반짝 빛나고 탄력이 좀 생긴 것 같긴 한데 크게 달라지는 걸 모르시겠다고 그러셨대요. 모르셨대요. 근데 친구들을 만났는데 친구들이 다 너무 예뻐졌다고. 그래서 거울을 보니까 어디가 달라진 건지는 본인도 모르시겠는데 예뻐지기는 했더라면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한 세네 달 간격으로 계속 꾸준히 다이아몬드 리프팅을 받으시거든요. 저는 우리 병원에 다녀가시는 분들이 예뻐지시고 젊어지시고 이럴 때 정말 크게 보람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 리프팅 받으신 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니까 너무 좋아요. 이 포텐자 레이저를 더 사랑하게 된 거지. 특히 그렇게 얼굴살 없는 분들은 막 빵빵해지고 이런 거 싫으시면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거든. 뭐 이런저런 리프팅 레이저들은 다 볼살 빠진다 그러고 얼굴살 꺼진다 그러고, 그러니까 해보지도 못하고 뭐 다른 거 해도 효과가 길게 가지도 않고 그랬는데 이 다이아몬드 리프팅이 받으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그렇게 높습니다. 그 하셨던 분들 중에 만족하셨지만 좀 낮았던 경우는 좀 젊은 분이었어요. 이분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사실은 제가 다이아몬드 리프팅을 막 권해드린 건 아니고 이분이 해보고 싶으셨던 거야. 그래서 제가 하기 전에 말씀드리긴 했어요. 드라마틱하게 얼굴 모양이 달라지는 거는 아닐 거라고. 그래서 이분은 하시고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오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드라마틱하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근데 탄력이 좋아지고 피부가 건강해진 느낌은 들어서 그냥 일 년에 한두 번쯤 받으면 노화 예방에 좋을 것 같아요 말씀하셨거든요. 이분이 저희 병원에서 다이아몬드 리프팅 시술 받으신 분들 중에 만족도가 그나마 가장 낮으셨던 분? 그러니까 다른 분들의 만족도는 가장 높은 거죠. 근데 저도 너무 젊은 분들한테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왜냐면 시술이라는 게 하면은 다 좋지, 좋은 거 다 하면 사실 다 좋지만 가성비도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피부에만 돈을 쓸 수도 없는 건데. 그래서 너무 젊은 분들보다는 연세가 좀 있고 얼굴에 살이 없는 분들한테 권해드리고요. 그런 분들이 받으셨을 때는 글쎄 지금 시중에서 하고 있는 모든 리프팅 시술 중에 그런 분들께는 가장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 다이아몬드 리프팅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